네, 이제 집 앞에 왔습니다. 신축 건물이고요. 첫 입주하는, 첫 번째 입주하는 운서동 신축 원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건물이랑 천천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가시죠. 이쪽에 보시면 주차장 일 층 주차장이 있습니다. 열다섯 대의 주차 공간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가실게요. 네, 다 왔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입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주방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여기는 이 방은 주방에 이렇게 창이 있어요. 정남쪽으로, 이게 정남향이에요. 정남쪽으로 주방 창이 있고, 냉장고 백육십 리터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세탁실, 이렇게 세탁기 준비되어 있고, 통돌이 세탁기가 준비되어 있고, 어, 십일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역시 지구를 살리는 경동나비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불을 안 켜도 환해요.
자, 이제 불 켜고 한번 보실게요. 방은 일반적인 원룸 사이즈 그 정도 되고 한 실평수는 여섯 평 정도 나오고요. 쫙 둘러보시면 일단 침대는 슈퍼 싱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랍 달린 서랍 이렇게 세 칸 달려있는 침대고요. 그 다음에 옷장, 옷장 안쪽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안을 보시면 내부를 이렇게 길게 코트도 걸 수 있게끔 음, 준비되어 있어요. 밑에는 티라든가 바지 수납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엘지 유 플러스, 인터넷, 티비, 그 다음에 와이파이까지 싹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 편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어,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비디오폰, 어, 나비엔 보일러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실게요. 수압 체크 한번 하고 가실게요. 잘 내려가죠? 그 다음에 수도 한번 틀어볼게요. 잘 나오고요. 샤워기 수압, 음, 샤워기도 수압 좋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외부 창문이 있어서 환기 잘 되고, 그래서 습기 싹 말려주니까 곰팡이 걱정 없고요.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요게 테라스, 개인 단독 테라스 나가는 문이에요. 삼 층에 이렇게 테라스 있는 집이 그닥 많지 않은데 나와보실게요. 보시면 공간은 요 정도 되고 실외기가 밖에 있고요. 이렇게 이 높이는 한 백육십, 백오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벽체 높이는. 그리고 이게 남향이라 해가 잘 들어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유리막으로 가림막이 되어 있고, 테라스에서 방을 한번 보시면 일반적인 원룸 사이즈 되겠습니다. 어, 저 신발장 소개를 안 해드렸네. 신발장 신발장이 아래부터 위에까지 쭉 이렇게 전실 되겠습니다.